전반적으로 좀 적적으로.
다른 악기들 소리도 더 많이 잘 들리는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이 조립식 프라모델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
아,
음.
음악을 들으면서 막 거의 새벽까지 잠 못 자고 막 그랬던 기억이.
음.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나중에 다 편집하면 되니까.
그래, 어. 그래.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김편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Entreq의 그 세 개의 케이블 그거를 하나하나 어, 다 짚어나가면서 이제 그 테스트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리포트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한 편 한 편 하려고 했는데 그 서두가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어, 일 편이 어, Entreq에 대한 그 전반적인 좀 히스토리나 뭐 이런 얘기가 됐고, 그래서 두 번째 편에서는 Entreq에서 내놓았던 그 랜 케이블 두 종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짚어나가고, 어, 세 번째 편에서는 Entreq의 어, 스피커 케이블을 집중적으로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일단 그 테스트를 이제 김편님 지금 시청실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일단 스피커 그리고 네트워크 플레이어, 그다음에 디에이씨, 뭐 김편님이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어, 그러니까 소스 기기 쪽부터 하면은 지금 랜 케이블이 들어오는 데가 소메 에스엠에스 이백 울트라, 지금 이제 네트워크 브릿지로 쓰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케이블로 지금 마이텍의 맨하탄 투 덱으로 연결되고, 거기서 알씨에이 케이블로 패스의 엑스피 십이 프리앰프, 그 다음에 엑스엘알 밸런스 케이블로 지금 일렉트로 콤파니의
네. 네. 맨하탄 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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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더블유 이백오십 알 스테레오 파워 앰프, 그 다음에 현재 쓰고 있는 거는 올릭 그 제티엘 삼천 스피커 케이블로 지금 드버 피델리티의 오랑우탄 오구육 그렇게 해서 지금 시스템이 돼 있고, 지금 그래갖고 지금 뭐야 지금 Entreq 이 랜 케이블은 기존 랜 케이블하고 바꿔서 비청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좀, 좀 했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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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어, 진행을 했지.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테스트한 곡은 좀 각각 그 장르별로 좀, 어, 유연하게 세 곡을 선곡을 했는데요.
음,
첫 곡은 리키 리 존스의 That There라는 곡. 뭐 이 곡은 좀 보컬 중심인데 그 배경에 뭐 색소폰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나일론 기타 이런 소리가 아주 아주 맛깔나게 펼쳐지는 이런 곡이고, 두 번째 곡은 잭 존슨의 그 엔젤이라는 곡인데, 이 곡은 해외에서도 뭐 케이블 비청하고 그럴 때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많이 활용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하나 또 골라봤는데 아주 단, 단출한 구성이에요.
음,
보컬과 뭐 기타, 약간의 뭐 그 키보드 뭐 그 정도고, 세 번째 곡은 앨리스 사라 오트 그 피아니스트고, 예, 그리그의 피아노 협주곡 한번 들어.
음, 음,
이 곡들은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김편님도 평소에 어, 몇 번 다 들어봤던 곡들이라 아주 뭐 친숙한 곡들이고, 그래서 이 케이블의 어떤 특성을 잡아내는데 저는 상당히 유용했다고 자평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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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컬하고 최소한의 악기가 있는 게 이런 케이블하고, 어, 케이블 리뷰할 때는 참 유용한 것 같아.
예. 네네.
그러니까 앰프, 파워 앰프 리뷰할 때는 아무래도 dynamics가 있는 곡이라든지 악기 수가 좀 많은 곡, 뭐 이런 게 필요한데, 이러한 좀 케이블의 그, 그 미세한 변화를 추적을 하려면은 확실히 보컬하고 최소한의 악기로 그래야지 좀 더 집중적으로 그 유의미한 변화를 좀 잘 추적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그렇죠. 예. 네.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네. 저는 그래서 Entreq 이 콘스탄틴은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어, 이 첫 곡 있잖아요. 리키 존스의 That There 듣는데 일단은 이 정보량, 정보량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높으면서 절대 차갑지 않고 좀 온기가 있어요.
음,
아까 뭐 지-, 지난 편에도 얘기했지만 이 나무 소재를 이용하고, 그리고 뭐 절연 소재로 이제 순면을 이용하고 이런 부분도 상당히 크고, 물론 뭐 도체, 도체의 영향도 있겠지만 그런 되게 유연하고 촉감이 좋으면서 해상도는 상당히 높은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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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김편님은 어떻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사실 나한테는 이 시청실에서 자주 듣던 곡이니까 되게 익숙하잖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팔십만 원짜리 랜케이블, 아무리 접지 박스가 포함된 어, 랜케이블이라고 하지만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날까 싶었는데 딱 바꾸니까 그냥 확 달라지고, 그래갖고 지금 내가 여기 계속 보는 게 아까 들으면서 이렇게 메모했던 거거든.
예, 예, 예. 그렇죠. 네. 아, 예, 예.
어, 그러니까
저랑 비슷해요. 보니까.
어, 그지. 그러니까 에스엔비가 상당히 높아지고 선명한가?
예, 예,
쉽게 말해서 그냥 선명해져.
예, 예.
그러니까 배경도 선명해지고 윤곽선도 선명해지고 그 아기가 나와서 뭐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
예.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노래하는.
어, 그게 발음이 정말 정확하게 들리더라고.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접지 케이블, 그러니까 랜 케이블 역할도 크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저기에 딸린 접지 박스에 그 접지 노이즈, 그러니까 결국 노이즈 아니야?
예, 예. 예. 그렇죠.
노이즈가 그 안으로 지금 빨려 들어간 그 효과.
예. 음,
그래서 배경이 적막해지고 윤곽선이 선명해진 이런 게 다 연관된 덕목들이거든.
네. 음. 맞아요. 예.
어, 이런 게 확실하게 개선이 된 것 같아.
음.
사실 좀 걱정이 해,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 어.
저도 사실 이게 김편님, 김편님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사실 이게 제가 항상 이렇게 듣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유의미한 어떤 그런 딱 되게 큰 변화가 없으면 사실 이 리뷰를 해야 되나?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어렵지.
사실.
어, 어렵지, 그러면은.
예. 이걸 저희가 뭐, 어, 광고로 진행을 하지만 뭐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거든요.
음. 음. 어. 아, 그리고, 어.
유의미한 변화가 있어야 사실 이게, 어, 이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거고.
음. 음. 음.
예.
아, 그리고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리뷰를 했다가 뭔가 얘기할 거리가 없다든지 유의미한 변화가 없다 그러면, 나, 내 생각은 그래.
예. 예.
아, 이거는 리뷰 좀 힘들 것 같다. 우리 죄송하지만 다음 기회에 하겠다.
네, 예.
이렇게 무른다고 그럴까?
네. 물러야죠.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반품.
그렇지. 아쉽지만 그거는 우리가 그러려고 지금 우리 채널을 만든 거고.
그렇죠.
음.
예.
근데 일단 콘스탄틴은 그러지 않아서 다행이고, 그리고 가격대까지 감안을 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접지 박스까지 생각을 하면 어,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어서 이제 잭 존슨도 들어봤는데 잭 존슨도 상당히 그 유의미한 변화들이 많이 포착이 됐어요.
음,
일단은 잭 존슨 목소리 그 약간 달달하면서 아주 어, 그 내추럴한 그런 목소리 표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맞아. 음, 음, 음,
되게 이 저가의 아주 그런 랜 케이블도 이렇게 처음 들어 비교해서 들어보면 사실 이게 중역대가 상당히 좀 거칠고 딱딱하고 그래서 음악적 뉘앙스가 굉장히 별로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음, 음,
예. 그런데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약간 mellow하다고 할 정도로, 예.
음. 그렇지. 맞아, 맞아.
하지만 그렇다고 뿌옇게 뭐 이렇게 탁하게 이렇게 흩어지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아주 말랑말랑하면서 해상도도 좋은, 그래서 되게 싱싱한 느낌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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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예.
그러니까 코난이 참 이 표현을 잘했는데 mellow.
예, 예.
그러니까 나도 지금 메모를 한 거 보니까 그 크리스탈 커넥트 있지. 옛날 크리스탈 케이블.
아, 네.
그 은선 케이블을 뭐 아날로그 됐든 디지털이 됐든 투입을 했을 때 그때 느껴지는 그런 쾌감 같은 게 비슷하게 이렇게 딱 다가오는 것 같아.
네. 아, 그렇죠. 예.
어.
이런 류의 특성들, 그러니까 약간 mellow하고 동글동글하고 그러니까 온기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케이블들이 사실은 어, 반대로 해상력은 떨어지는 경우도 많은데, 이거는 그 앨리스 타라우트 이 그리그 협주곡 듣는데 일단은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고 해상도도 상당히 좋아요.
음, 음. 어, 음,
그리고 이 가격대를 생각하면 물론 뭐 입문용 뭐 케이블만 쓰는 분들한테는 뭐 랜 케이블이 뭐 이렇게 비싸냐 하실 모르겠지만 사실 이제 오디오 grade, 하이파이 하이엔드 오디오 grade로 들어가면 이 정도 성능이면은 진짜 가격 대비 성능비가 상당히 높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와이프한테는 말은 이것이 싸다고는 말 못하지.
예, 네, 예,
어, 하- 하지만은 우리 소사이어티에서는 어, 이 정도면은 진짜 어,
예. 그렇죠. 예. 이 어떤 공간감 뭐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고 어떤 스피드가 상당히 그 이런 그 따뜻한 어떤 질감을 가지면서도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서 그러니까 피아노 타건이 마치 그 막 빙판 위에 이게 스케이트 미끄러지는 듯한 그렇게 따르르 <laughs> 흘러가는 예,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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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음, 어. 그러니까 이 콘스탄틴을 딱 투입을 하고 그 피아노 협주곡을 들으니까 아, 아까 처음에 들었던 내가 쓰던 기존 랜 케이블이 약간 추석 명절 때 왜 고속도로 진입로에 약간 정체 구간, 어, 그런 느낌이었구나.
예, 네. <laughs> 아, 예.
이제 비로소 알겠더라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쑥 빠져나가는 거 처음에 도다다닥 나갈 때
예, 예. 네.
그때 오, 이게 막힘없이 그냥 쑥 들어가는 느낌.
음, 아, 그렇죠.
어, 그거를 내가 지금 강조를 한다고 이렇게 메모를 해놨고, 아, 그리고 아까 그 엔젤도 마찬가지인데 이 콘스탄틴을 넣으니까 음영 구분이라고 그러지?
네.
그 컨트라스트.
음, 컨트라, 컨트라스트 대비.
아, 그 대비가 어, 더 이제 선명해지고, 그 화면 시각적으로 표, 비유를 하자면 약간 에이치디알을 집어넣는 느낌이지.
예, 색깔로 치면은 그런 거죠. 예. 음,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더 선명해지고 이런 게 어, 아까도 처음에 말을 했지만은 랜 케이블 자체의 어떤 물성이 좋아진 것도 있지만은 저기 그 접지 박스 그 효과를 무조건 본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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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번 저희 콘스탄틴은.
그렇죠. 일단은 콘스탄틴을 들어봤으니까, 아, 다음에는 아, 올림푸스
음.
한번 들어보죠.
음.
예.
근데 이제 올림푸스 얘기를 좀 더 하면은 지금 이게 이제 올림푸스인데
예.
이 콘스탄틴보다 한 여덟 배 정도 비싼 거지?
그렇죠.
삼백팔십이니까 사팔이 삼십, 어, 여덟 배 비싸고, 그리고 접지 박스도 안 줘.
가격, 가격대가 이제 확 올라가요, 사실. 예. 그렇죠.
어, 어.
아주 짜요.
근데 이거 만져보면 훨씬 두텁고, 어, 애가 좀 심지가 좀 이렇게 강골이 좀 생기고, 어, 이거하고는 이건 얇네, 그지?
네. 두텁죠. 예, 예. 네. 네. 네, 네.
훨씬 얇고,
네.
근데 접지 박스 안 주는 건 약간 충격이지.
네. 네.
이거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이 가격대 랜 케이블을 삼백팔십짜리를 쓰는 사람은 어, 이 올림푸스 텐이라고 얘네 거의 엔트리급 그 십 주년 기념 모델 접지 박스가 있는데 그걸 쓰실 것 같아.
음, 예. 그게 있죠. 그렇죠.
음, 마, 나도 이거를 산다고 그러면은 당연히 그거를 쓸 것 같고.
예. 음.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그 접지 박스가 지금 없으니까 일단 여기에 썼던 콘스탄틴에 썼던 어, 디스콘을 어, 여기에 적용해서 한번 들어보죠.
음, 음. 이거, 어. 디스콘. 어, 어, 디스콘 박스를. 음.
예.
She could make angels.
Enclosure를 약간 메탈이나 카본으로 좀 바꾼 그런 fouling 같은 걸 좀 억제한 그런 느낌이야.
예, 예, 예. 맞아요. 이게 무대와 전체 외곽선이 이렇게 딱 좀 더 명확하게 나와요.
음.
네, 이제 올림푸스를 들어봤는데 이거는 또 아, 가는 길은 비슷한데 이런 음질의 어, 변화의 어떤 그 어, 방향들 이게 또 한 번 또 다르네요.
음. 음.
기본적으로 뭐 아까 들었던 리키 리 존스 That There를 들어봤는데 음. 해상도가 아까 거기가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콘스탄틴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요.
맞아. 음. 음. 어.
예.
그러니까 에이, 설마 더 좋아지겠어? 근데 솔직히 리뷰 많이 하다 보면은 이 벽을 또 넘어야 되는데 안 넘는 경우도 있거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게 어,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음. 그렇지.
이제 가격대가 십만 원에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올라갈 때는 그 성능도 그에 비례, 거의 비례해서 팍팍 올라가지만 사실 하이엔드 쪽에서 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팍 올라간다고 해서 뭐 정비례로 올라가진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건데 이거는 정말 급진적인 좀 향상이 있네요.
음, 그렇지. 음.
예.
그 한마디로 일단 체감상 우리가 아까 이제 들으면서도 이제 서로 자연스럽게 얘기를 나눴지만 음량이 커진 것 같아.
예. 예. 뭐 데시벨 측정은 안 해봤지만 뭐 실제로 그냥 음량이 커졌어요.
음, 음. 어, 어.
지금 어, 패스 엑스피 이십 프리앰프에서 아까 오십팔 정도 예, 볼륨으로 들었었는데 전혀 조정도 안 하고 어, 디에이씨에서도 뭐 gain 조절 안 했고 똑같은 환경에서 테스트했는데 음량이 커진.
어, 오십팔. 어, 오십팔로 들었지. 어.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처음에 좀 착각했잖아요.
음. 어.
스피커가 거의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렇지. 어, 어.
그, 그 정도로 예, 음상도 좀 커지면서 전체 해상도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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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높아지고 전체 무대도 이렇게 또 입체적이고 커지는, 예.
어. 어. 그러니, 그러니까 보다 현장에서 듣는 듯한 느낌이 더 나는 거야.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디지털 랜 케이블을 바꾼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이제 접지 박스를 우리가 지금 이 디스콘을 넣어서 한 건데, 자신 있게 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분명한 체감적 음질 상승이 있고, 하지만 저에겐 또 별거인 것 같아.
네.
이것이 아까 그 콘스탄틴 팔십만 원 대비 삼백팔십만 원으로 이렇게 정비례 됐느냐.
음. 그건 아니죠.
어, 그거는 그래서 약간 이 돈을 생각을 하면은 삼백, 삼백팔십이 약간 부담되는 건 맞아.
네.
어, 그리고 접지 박스도 안 주고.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하지만은 음질 자체의 그 변화폭은 기대 이상으로 높았다.
음, 음. 네.
이것도 역시 똑같이 역차별 받지 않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음. 네. 그래서 이 그러니까 계속 뭐 이런저런 음악은 들어봤는데 아까 똑같은 그 잭 존슨의 엔젤 이 곡 같은 경우도 아까 같은 경우는 좀 micro dynamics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배경 깨끗해지고 뭐 이런 것들은 어 유사한데 이 그 올림푸스로 올라오면 음.
음, 음, 엔젤. 음, 음,
이게 훨씬 그 기타 통이 좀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
가지고, 어,
예, 기타 스트로크도 훨씬 더 호소력 있게 들리고, 사실은 그 이전에 그 원래 쓰던 김편이 원래 쓰던 걸로 한번 돌아가 봤었잖아요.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돌아갔다 오니까 역체감이 <laughs> 더 심하게 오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콘스탄틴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림푸스 듣고 원래 쓰던 거로 가니까 이 엔젤에서 그 나일론 기타가 갑자기 장난감 기타가 된 느낌이야.
예. 예. 네. 네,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냥 통울림도 없고 그냥 현 소리로만 그냥 기타 줄 소리만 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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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탁하게 들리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탁하고 그렇지.
뭉툭하고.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장난감 소리지.
네.
장난감 소리고.
<laughs>
아, 근데 이- 이러고 나서 리뷰 끝나고 나 지금 <laughs> 저 랜 케이블로 어떻게 됐지?
예.
근데 사람 귀가 어, 또, 또 금방 익숙해지니까 어, 그걸로 또, 또 하루 버티면 또 금방 익숙해지는 게 우리 또 사람 귀니까.
아, 또 다른 방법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 이 엔젤에서 난 가장 느낀 거는 이 올림푸스를 넣고 나서 기음과 배음의 어떤 밸런스 있지.
네. 네. 아, 예.
아까 이 엔젤 곡 자체가 원래 들어 처음 내가 쓰던 기존 랜 케이블로 들으면은 배음이 너무 많아서 좀 웅웅거린다는 느낌을 받았거든.
음. 아, 예.
근데 콘스탄틴에서는 그 배음이 좀 줄어들었다가 올림푸스를 넣고 하니까 이게 딱 기음과 배음의 밸런스가 맞았고 웅웅거리는 것도 없고 아주 선명하게 내가 완전 몸을 딱 들이밀어서 그 음 안으로 쑥 들어간, 그러니까 음의 폭포수 안으로 싹 들어간 아주 그 쾌감이 아주 대단했던 것 같아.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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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쾌감 측면에서 콘스탄틴에서 이 올림푸스로 오면서 쾌감이 굉장히 커지는 게 사실 그런 부분 때문이 아닐까.
음, 그렇지. 음,
훨씬 더 호소력이 있게 들리고, 예.
음,
그, 그 앨리스 사라우트가 연주한 그 그리그 피아노 협주곡, 여기에서도 그런 부분들은 어, 되게 크게 드러나더라고요.
음, 그렇지. 음.
그래서 그 이런 뭐, 어, 협주곡 이거 들을 때 어우, 스피커가 이게 투웨이에서 어, 쓰리웨이로 바뀐 게 아닐까, 예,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쓰리. 어. 그렇지. 그리고 어, 지금 저기 이 드보아 피델리티 오랑우탄은 어느 정도 이제 enclosure 통울림을 좀 활용을 하고 한 건데, 이게 매지코의 어떤 메탈 enclosure처럼 딱 공진을 없앤, 그렇게 스피커를 바꿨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
네, 예. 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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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 예.
아, 그렇다고 이제 오랑우탄을 내가 이제 폄하하는 건 아니고 되게 만족하는 스피커인데, 그런 어떤 각 스피커마다의 특징이 있잖아.
아, 예. 네. 네.
근데 이렇게 스피커를 바꾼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
음, 음. 네. 전반적으로 뭐 콘스탄틴에서도 느꼈지만 이런 정보량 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승한 그런 듯한 음. 그런 소리고, 스케일은 이제 올림푸스로 오면 스케일이 좀 커지면서 음. 스케일이 커짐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무대의 어떤 그 외곽, 외곽선 이런 것, 엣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더 분명해지는, 예, 그런 특성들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세 곡을 집중해서 이렇게 들어보면, 만약에 내가 돈이 좀 여유가 있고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이 올림푸스가 맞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이에 합당한 접지 박스를 또 추가해서 또 추가 뭐 돈을 지불해서 사는 게 맞는 것 같고, 하지만 내가 한정된 예산으로 지금 내 입장에서 보면은 나는 콘스탄틴으로 할 것 같아.
그렇죠. 접지 박스가, 예, 네, 네, 네,
어. 그 음질적 상승분을 포기를 하더라도 그 만족도가 되게 높은 랜 케이블이 콘스탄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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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아까 뭐 이렇게 이제 접지 박스를 이제 없이도 들어보고 접지 박스를 껴서 들어보기도 했는데, 저는 요 단자가 이제 여기에 다른 것도 이제 낄 수가 있잖아요.
음.
사실 이게 뭐 호환이 막 이렇게 되는 단자인가요?
그렇지. 이거 이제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좀 더 비싼 접지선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또 변수가 또 많아지지.
네. 네, 예. 네.
음. 그리고 접지 박스 자체도 더 업그레이드를 또 시킬 수가 있고, 그러니까 딱 audiophile들이 좋아하게끔 이제 만든 것 같아.
네. 네.
그러니까 audiophile들이 이렇게 경우의 수가 많은 걸 좋아하잖아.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공산품처럼 딱 넌 이것만 들어, 그게 아니라 여기서 또 옵션, 여기서 또 옵션.
네. 네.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마스터 음원을 만드는 거지.
네. 네. 하여튼, 어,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저도 랜 케이블을 여러 가지 많이 써봤는데, 어, 리뷰 때문에 테스트도 해보고 집에서도 써보고 이랬는데, 오늘 저는 솔직히 이제 김편님 시스템이라 여기에서 어느, 어느 정도나 차이가 날까 약간 좀, 어, 걱정도 했었는데, 제가 테스트해본 그 랜 케이블 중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케이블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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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음질적으로도 상당히 좀 마음에 들고 그래서 어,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도 굉장히 좀 재밌었네요.
음. 음. 음.
여기까지 이제 랜 케이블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고 네, 또 하나 남아있죠.
음.
대망의
음. 뭐였지?
스피커 케이블.
<laughs> 그러니까 스피커 케이블은 이제 삼 편에서, 어, 삼 편에서.
<laughs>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